안녕하세요, 여러분. KBS 1TV 아침마당 프로그램에서 최근 퇴진하는 가수 김다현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기쁩니다. 김다현은 현재 세 번째 정규 앨범 발매를 준비 중입니다. 이는 단순한 새로운 음악 작품이 아니라 그녀의 커리어에서 큰 도약을 의미합니다. 김다현은 최신 기술로 장비된 새로운 스튜디오에서 고품질의 사운드를 만들어내며 자신의 음악의 새로운 면모를 탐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음악에 대해 진지하고 끊임없이 열정을 쏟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정규 앨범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긴 김다현은 이번 앨범을 통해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정규 앨범인 15초는 15곡이 수록되어 있으며 10명의 작곡가가 참여해 다양한 감정을 담아냈습니다. 엄마, 어즈버, 이젠 알겠더이다 등 타이틀곡 3곡을 포함한 이 앨범은 공감, 위로, 그리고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대중으로부터 많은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번 앨범은 그레인 엔터테인먼트의 세심한 투자로 일본 음악 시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김다현의 대담하고 도전적인 행보를 보여주며 음악을 더 많은 청중에게 전하고자 하는 그녀의 확고한 결의를 증명합니다. 최신 기술을 갖춘 새로운 스튜디오는 김다현과 소속사의 진지한 투자를 나타내며 이는 음악의 질뿐만 아니라 앨범의 국제시장에서의 성공에 대한 높은 기대를 반영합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김다현은 스튜디오에서 매일 새로운 영감을 얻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그녀가 자신의 음악 작업을 완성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진솔한 이야기들은 팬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주며 새 앨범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독특한 음악 스타일을 지닌 김다현은 항상 곡을 통해 깊은 감정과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로 매 곡에 그녀의 영혼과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그녀의 진정성과 열정은 음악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나타나며 항상 팬들의 지지에 감사하고 소중히 여깁니다. 김다현의 세 번째 정규 앨범은 새로운 음악적 색채와 독창적인 요소를 담고 있는 특별한 작품이 될 것입니다. 철저한 준비와 열정을 담아 이 앨범은 단순한 음악 작품이 아닌 그녀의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아름다운 추억이 될 것입니다. 이는 김다현의 음악 여정에서 새로운 발걸음이 될 것이며 팬들은 그녀의 음악을 통해 그녀의 감정과 재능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김다현은 재능 있고 열정적인 아티스트로서 끊임없이 성장하고 새로움을 추구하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새로운 앨범과 함께 그녀는 계속해서 창의성과 열정으로 청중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우리는 김다현의 음악 여정을 응원하고 지지하며 그녀의 성공을 함께 기대해 봅시다. 김다현의 음악 여정을 되돌아보면 끊임없이 발전하고 변화를 추구하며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노력하는 한 예술가를 볼 수 있습니다. 첫 앨범부터 지금까지 김다현은 음악 선택과 감정 전달에서 더 성숙하고 정교해졌습니다. 이는 그녀가 달성한 성과뿐만 아니라 항상 청중에게 새롭고 독특한 경험을 제공하려는 노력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세 번째 앨범에 대한 기대는 오랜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로부터 비롯됩니다. 전통과 현대를 결합한 스타일과 다수의 유명 음악 프로듀서들이 참여하여 고품질의 음악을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본 시장으로의 확장은 큰 도전이지만 김다현이 국제 무대에서 자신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김다현의 세 번째 정규 앨범 발매를 매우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단순히 감미롭고 감동적인 목소리를 가진 가수일 뿐만 아니라 예민하고 깊은 영혼을 가진 예술가입니다. 그녀의 각 곡은 독특한 이야기와 감정을 담고 있어 청중을 쉽게 매료시키고 공감하게 만듭니다. 김다현의 여정은 열정을 추구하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그녀는 음악계에서 자신의 위치를 확고히 하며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창의성과 열정을 가지고 김다현은 앞으로도 멋진 음악 작품을 선보이며 청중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자로서 그리고 음악 애호가로서 김다현의 성장과 발전을 지켜볼 수 있어서 매우 기쁘고 자랑스럽습니다. 그녀는 항상 팬들에게 기쁨과 영감을 주는 진심 어린 예술가입니다. 저는 그녀의 세 번째 정규 앨범이 그녀의 경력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 믿으며 김다현이 앞으로 선사할 멋진 음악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진정성 있고 열정적인 음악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정규 앨범을 통해 그녀는 자신의 창의성과 끊임없는 노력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김다현의 경력에서 큰 진전일 뿐만 아니라 그녀의 음악 여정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김다현을 응원하며 그녀와 음악에 대한 사랑을 함께 지켜봅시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누르는 것 잊지 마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김다현의 놀라운 성공은 단지 음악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최근 그녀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도 출연하며 다재다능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KBS 2TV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신상출시 편스토랑의 특별 MC로 출연하여 뛰어난 진행 능력과 매력을 입증했습니다. 프로그램이 방송된 시간대에 예능 프로그램 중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는 데 기여하며 그녀의 진행 능력과 매력을 확실히 입증했습니다. 김다현의 등장은 단순히 시청률을 높이는 것에 그치지 않고 프로그램의 전체적인 분위기와 품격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또한 김다현은 광고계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여러 브랜드의 모델로 활동하며 그 매력과 영향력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출연한 광고는 제품의 매출을 급격히 상승시키며 그녀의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광고주들은 그녀의 순수한 이미지와 강력한 카리스마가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남긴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인기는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이제 글로벌 무대에서 빛나고 있으며 많은 해외 팬들이 그녀의 음악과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그녀에게 매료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글로벌 팬들은 그녀의 SNS를 통해 지속적으로 소통하며 그녀의 음악과 활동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공연 영상은 유튜브에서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댓글에는 그녀의 재능과 감성에 대한 찬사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목소리는 마치 천사의 노래 같아요. 여린 나이에 이렇게 깊은 감정을 전달할 수 있다니 놀랍습니다. 라는 댓글들은 그녀의 능력을 잘 보여줍니다. 김다현의 공연은 그야말로 예술의 경지에 도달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마법과 같아서 한번 들으면 잊을 수 없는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또한 김다현은 자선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기꺼이 사회를 위해 봉사하며 교육 비디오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꿈을 심어줍니다. 팬들에게 김다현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선한 마음의 상징입니다. 김다현의 경력은 앞으로도 더욱 발전하고 많은 성공을 거둘 것입니다. 그녀의 매력은 단순히 외모나 목소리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무대에서뿐만 아니라 광고와 자선 활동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을 듣기만 해도 많은 이들이 흥분과 기대에 차게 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김다현은 모든 분야에서 그야말로 완벽한 존재.